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쎈수학, 고등수학 하입니다. 자, 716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16번입니다. 전기회로에서 크기가 R1, R2인 두 저항을 연결했을 때 전체 저항의 크기 R에 대하여 직렬 연결이면은 두 개를 그냥 더하고요. 병렬 연결이면 전체 저항의 역수가 각각의 저항의 역수의 합과 같다. 요게 성립한답니다. 위의 그림에서 R, R 플러스 1, 2R 이렇게 세 개의 저항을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체 저항의 크기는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병렬로 연결되어 있어요. 이거 따로 구할게요. 자, 여기를 R1이라고 한다면 R1분의 1은 R1 플러스 1분의 1 더하기 2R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거 통분해 주면은 2R에 R 플러스 1분의 3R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R1은 3R 플러스 1분의 2R에 R 플러스 1. 자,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자, 여기 있는 저항과 직렬로 연결되어 있죠. 따라서 전체 저항은 R 플러스 3R 플러스 1분의 자, 2R제곱 더하기 2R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통분해주면 3R 플러스 1분의 3R제곱 플러스 R 더하기 2R제곱 더하기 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3R 플러스 1분의 5R제곱 플러스 2R, 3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R 플러스 1분의 5R제곱 플러스 3R이다. 여기 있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717번입니다. 두 실수 x, y에 대하여 다음 식의 값이 항상 일정하다. 그리고 분모를 0으로 만들지 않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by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4x 플러스 6y 플러스 a가 항상 k라는 값을 갖는다고 할게요. 자, 분모가 0이 안 되니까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4x 플러스 6y 플러스 a는 3kx 마이너스 bk의 y 플러스 2k. 자, 요렇게 되겠고요. 자, 이항해 줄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k의 x, 그 다음에 6 플러스 bk의 y 플러스 a 마이너스 2k는 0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xy에 대해서 그 값이 항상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xy에 대한 항등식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k가 0이 되고 6 플러스 bk가 0이 되고요. a 마이너스 2k가 0이 된다. 그럼 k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4 b는 마이너스 6이니까 b는 2분의 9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a는 2k가 되는데 요게 이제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4가 돼서 마이너스 4 여기까지 되겠네요. 마이너스, 아, 요 2k죠. 2k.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2분의 9가 되겠고요. 자, 6분의 마이너스 16 플러스 27. 그래서 6분의 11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18번입니다. 다항식 fx가 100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fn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fn f101-n은 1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fn 곱하기 f101-n은 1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fn은 f101-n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형태를 보면은 1 플러스 fn분의 1. 자, 요것을 이제 계속 더해주는 형태가 된 거니까 1 플러스 fn분의 1은 1 플러스 f101 마이너스 n분의 1 분의 1. 자, 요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분모 분자에다가 f101 마이너스 n을 곱해주면은 f101 마이너스 n 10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f101 마이너스 n. 자, 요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식을 조금 보면은 지금 요 값이랑 요 값이랑 더해서 101이죠. 더해서 101이 되는 거니까 조금 더 해볼게요. 요 두 개를 묶어서 한꺼번에 계산을 해보기 위해서 1 플러스 fn분의 1과 1 플러스 F 101 마이너스 n분의 1을 더해주면은 요 값은 방금 전에 이렇게 구했었죠. 1 플러스 F 101 마이너스 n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 분의 F 101 마이너스 n에 플러스 1이니까 자, 요 값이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요 두 개를 더해주면은 자, 여기랑 여기랑 이젠 101 차이가 되는 거죠. 여기에 1 넣으면 여기가 이젠 100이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1 넣으면 100이 되고 2를 넣어주면은 99가 되고 3을 넣으면 98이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씩 묶어서 더한 게 1인데 그게 이젠 50개의 묶음이 생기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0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19번입니다. 서로 다른 4개의 양수 A, B, C, D에 대해서 AD-BC가 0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 기역부터 볼게요. 자, 이 조건에 의해서 AD는 BC와 같아지는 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양변을 AC로 나눠줄게요. AC로 나눠주게 된다면은 C분의 D는 A분의 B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분의 B는 C분의 D하고 같습니다. 기역은 옳은 얘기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기역에서 요 같은 값을 뭐 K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B는 AK가 되는 거고요. D는 CK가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이제 넣어줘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니은 이제 볼게요. AB 플러스 CD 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B가 AK니까 A제곱 K 플러스 CD는 D가 CK니까 C제곱 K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돼서 K로 묶어주면 A제곱 더하기 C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니까 K분의 1. 요게 이제 좌변이 되는 거죠. 자, 우변은 AD 플러스 BC분의 2AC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B는 AK고요. D는 CK니까 ACK 플러스 요게 B는 ADK 이렇게 되겠죠. ABK ABK 분의 2의 AC. 자, 요렇게 여기 A C가 DK니까 C가 DK니까 아, B가 AK, B가 AK니까 여기 ACK. 자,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그래서 2ACK분의 2AC가 되겠고 K분의 1이다. 자, 같은 값이 나왔네요. 그래서 니은도 옳은 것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보도록 하죠. 디귿. 디귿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B에다가 AK, 그 다음에 D에다가 CK. 자, 요거 대입해주면은 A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분의 B 세제곱 더하기 D 세제곱은 A 세제곱 C 세제곱분의 B가 A제곱 A 세제곱 K 세제곱, D는 C 세제곱 K 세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분의 K 세제곱에 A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그래서 K 세제곱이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변을 볼게요. A 더하기 C의 세제곱분의 B 더하기 D의 세제곱은 A 더하기 C의 세제곱분의 AK 플러스 CK의 세제곱. 그러면 K로 묶어내는데 세제곱 돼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C의 세제곱, A 플러스 C의 세제곱이 되고 K는 세제곱 돼서 나와서 K 세제곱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같은 값을 갖게 되니까 디귿도 옳은 얘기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 또 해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20번입니다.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y는 fx, y는 gx의 그래프와 두 직선 x는 1, x는 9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점근선. 점근선. 자, 이거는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X는 0, y축이고요. X는 0, 그 다음에 y는 1, y는 1. 그래서 1, 4분면 쪽, 3, 4분면 쪽이 그려지게 되겠고요. 1, 4분면 쪽만 그려도 충분하겠네요. 자, 요렇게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마저 그려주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 두 번째는 gx의 그래프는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자, 요게 이젠 x는 10, x는 10, 한 요 정도 잡을까요? X는 10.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죠. Y는 마이너스 10이고 그 다음에 2, 4분면 쪽, 4, 4분면 쪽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그려지는 게 되겠죠. 자, 요렇게 그려지면은, 자, 요거 찾아볼까요? 자, x절편은 y가 0일 때 x의 값입니다. Y가 0이 될 때 x의 값 마이너스 10. 그러면은 10으로 나눠주고 이항해주면 1은 10-x분의 1이고요. 10-x는 1이 되는 거니까 x는 9가 되겠네요. 자, 여기는 9입니다. 그 다음에 y절편. Y절편은 x가 0일 때 y의 값. 그럼 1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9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x는 1, x는 1은 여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x는 9, x는 9는 여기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x는 1이 이쪽이 아니네요. X는 1은 좀 떨어져서 요쪽 되겠죠. 그죠? 요게 x, 뭐야, 두껍네요. 여기가 x는 1, x는 9. 자, 요렇게 되겠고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다시 표시를 해주고, 자, 그러면은 x가 1일 때, x가 1일 때, 10 더하기 1이니까 여긴 11입니다. 여기가 1,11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9, x가 9일 때니까 9를 넣어주면은 9분의 19 되겠네요. 9분의 19. 자, 이때 우리는 요 직선과 요 빨간색, 요 검은색, 여기 사이에 넓이를 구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가 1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요 부분을 볼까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이 이제 여기에 이제 메꿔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요 부분에. 요 부분에 메꿔집니다. 여기 넓이가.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부분의 넓이는 요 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9였으니까 요 길이는 이제 10이 될 거고요. 요 길이는 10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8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여기가 y는 2, 여기서 1만큼 더 갔네요. 1만큼 더 갔으니까 요 길이가 11이 되겠습니다. 11이 되는 거죠. 그죠? 9에서 딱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하나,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0이에요. 여기는 딱 만나는 부분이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 더 내려가서 여기가 이젠 마이너스 10이 된다. 그래서 여기는 11이 되는 거고요. 가로의 길이는 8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죠. 마이너스 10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것이 되겠고, 따라서 11 곱하기 8, 정답은 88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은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21번입니다. 함수 fx에 대하여 함수 y는 fx 플러스 a 더하기 2분의 a의 절대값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요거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그냥 기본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놔야지. 자, 여기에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여기는 가만히 있고 여기는 이렇게 x축 대칭이 되겠죠. 그래야지 이제 요 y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잖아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절대값이. 그러면은 여기에 절대값이 빠진 요 부분이 기본 형태다라는 얘기죠. 요 부분이 기본형이다 라는 얘기가 될 것이고, 그래야지 이제 절대값을 취했을 때 y축에 대칭이 되겠죠. 그러니까 점근선이 x는 0, y는 0. 자, 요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맨 처음에 나온 게 x는 6이고 그 다음에 y는 b가 되는데, 자, 요 그래프는 x축으로 얘는 y는 fx의 그래프가 요 절대값 빼고 생각을 해보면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 방향으로 2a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죠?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해주면, 자, 요 점근선은 x 플러스 a는 6이니까 x는 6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얘기고, 여기로 옮겨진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요 점근선은 y 마이너스 2분의 a가 b가 된다. 요렇게 이동을 했다는 얘기고, y는 2분의 a 플러스 b. 자, 요렇게 됐다는 얘기인데, 이때 이 옮겨진 점근선이 x는 0, y는 0이 돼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이제 0이 되고 요 값이 0이 된다. 따라서 a는 6이 되는 거고요. b는 자, 이게 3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fx는 x 마이너스 6분의 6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fb는 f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9분의 6 빼기 3, 마이너스 3분의 2 빼기 3분의 9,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그냥 한번 대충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요게 양수다 라고 생각하면은 요쪽, 요쪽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죠? 그러면은 요게 이젠 평행 이동을 하는 거죠. 평행 이동을 해가지고 점근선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이니까 이제 a를 양수라고 생각했으니까 왼쪽으로 가겠고요. 그 다음에 a가 양수라고 생각했으니까 얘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이때 요게 x는 6 마이너스 a, 요렇게 그려질 건데, 자, 여기에 대칭을 한 요렇게 x축, y축이 있어야지 대칭을 했을 때 요 y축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그러니까 요 옮겨진 점근선이 0이다. 요 옮겨진 점근선이 0이다. 요러한 얘기가 되겠죠. 자, 요거 정리해 주시고요. 요거는 다시 한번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는 없겠지만 대충적으로 그려서 판단을 한번 해 보셔야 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722번입니다. 함수의 그래프와 중심의 좌표가 2,3인 원이 서로 다른 4개의 점에서 만날 때, 자, 네 교점의 x좌표를 각각 x1, x2, x3, x4라고 하자. 그 값을 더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Y는 x-2분의 x-2의 3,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1이 필요하겠고요. Y는 x-2분의 1 더하기 3. 자, 그러면은 그래프가 x는 2, 그 다음에 y는 3, y는 3 해서, 자, 양수니까 y절편이 2분의 5가 되네요. 2분의 5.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고 요렇게 그려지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중심의 좌표가 2,3인데 이 중심이 이젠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될 것이고, 자, 요게 이제 요렇게 네 점에서 만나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점에서 만나야 된다. 자, 이때 만나는 요 점을, 요 점에 x좌표를 x1, x2, x3, x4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젠 여기를 x1, 그 다음에 여기를 x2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요 점을 x3, 요 점에 x를 x4. 그러면은 x1분의 x1 마이너스 2분의 3x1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x2, x2 마이너스 3분의 x2 마이너스 3x2 마이너스 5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여기도 y값이 각각이 나올 거고요. 각각 나올 건데, 자, 요게 이젠 대칭이 된다는 얘기죠. 자, 얘와 얘로 요렇게 대칭이 되고 요렇게 대칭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점이 얘랑 얘랑 더해서 2로 나눈 가운데 값이 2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x1 더하기 x4를 2로 나누면은 2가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 x2 더하기 x3의 중점이 요 x좌표인 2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x1 플러스 x4는 4가 되고요. x2 플러스 x3는 4가 되니까 따라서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더하기 x4는 8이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x1, x2, x3, x4 이렇게 잡았지만은 얘를 이제 다르게 잡아도 x1 더하기 어떤 값, 그러한 값들은 달라지겠지만은 어차피 다 더하면은 같은 값이 나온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23번입니다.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고 y축과 만나지 않을 때 실수 mn에 대하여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요거 이제 표준형으로 좀 바꿔줄게요. Y는 x-4분의 x-4에 3 곱해주고 마이너스 10이니까 플러스 2, y는 x-4분의 2 플러스 3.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갑니다. 그러면은 x-m-4분의 2 플러스 3, y축 방향으로 n만큼. 자, 이렇게 평행 이동이 된 거죠. 자, 이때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자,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리고 y축과 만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수 mn에 대하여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점근선은 x는 m 플러스 4고 y는 3 플러스 n. 자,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젠 요게 지금 y축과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y축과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요거 x축의 수직인 요 점근선은 요게 이제 y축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따라서 m 값은 마이너스 4가 된다라는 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대칭성을 가지고 있는 직선이기 때문에 이 직선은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야 됩니다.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야 됩니다. 요게 이제 0,3 플러스 n이 된 거죠. 근데 x에 대해 0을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그 값이 이제 3 플러스 n이 된다. 따라서 n은 마이너스 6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따라서 m 곱하기 n의 값은 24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723번까지 다 한번 풀어봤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724번부터 해서 C단계를 마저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